플루토의 이웃, 실제로 존재하는 신비의 행성 플래닛 X. 안녕하세요. 별거다아는놈입니다. 우리 태양계의 가장자리에는 플루토를 포함한 독특한 궤도를 가진 천체들이 있습니다. 아주 멀고 어두운 곳, 우리가 볼 수 없는 공간에는 그들의 동향을 좌우하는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가설이 제기되었죠. 그 가설을 뒷받침하는 증거는 아직 발견되지 않았지만 그것이 바로 신비의 행성 플래닛 X의 존재를 시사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거죠. 플래닛 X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플루토를 넘어선 미지의 행성 또는 우리 태양계의 11번째 행성이라는 추측입니다. 태양계를 둘러싼 이 행성의 무게는 지구의 약 10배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곁에 달까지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러한 모든 것들은 아직까지 가설에 불과하며 그 가설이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태양계에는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행성이 존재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 행성은 어떤 모습일까요? 또 어떤 비밀을 간직하고 있을까요? 이를 밝혀내는 것은 우리 인류의 다음 목표가 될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